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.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?
오늘 선발 투수들이 몇 회까지 버텨주느냐가 관건입니다.
조시 린드블럼이 마운드 삼구 삼진.
라이언킹
쳤습니다. 수비수가 안타입니다. 중간에 스커트. 유격수 빠르게 삼 루로 삼 루에서
바람의 아들
때렸습니다. 터치다운!
한국 야구에서
쳤습니다. 수비수
빅보이 이대호
쳤습니다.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마운드에 이강철 선수 쳤습니다. 삼, 삼, 일 루 아웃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때렸습니다.
빅보이 이대호 선수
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. 공, 볼입니다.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투수가
수비가 공, 수비수 공을 컷, 이 루, 이 루 쳤습니다. 이 루 공수 교대되네요.
이만수 선수
때렸습니다. 멀리 감 좌익수 타격의 달인 장현 쳤습니다. 수비, 수비수 모범 에프에이 최동 때렸습니다. 담당
우리나라 대표
왼쪽 꽉 찬 점수차가 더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삼진아웃. 타자 그냥 공을 바라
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
쳤습니다. 수비, 수비 참 좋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쳤습니다. 수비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쳤습니다. 좌익수 좌 이 루 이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중견수 잡을 수, 수비의 중계 플레이 이 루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감독이 고 마운드에 오영철 선수입니다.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
오늘
오늘 이 타자 일 타수 쳤습니다. 여기서 안타 이 루 유격수 잡아서 홈으로 성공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쳤습니다. 좌 안타 안 삼 루 삼 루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쳤습니다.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수비수가 빠르게 송구합니다. 이 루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, 수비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아, 삼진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스트라이크.
공끝이 좋아요.
오늘 투수가 컨 수비 참 좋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. 삼진아 볼. 오늘 이 타수 이 타수입니다. 수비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. 안 수비의 중계 플레이 삼 루의 송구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 오늘 이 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투수
삼 구 삼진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타자를 삼 점수차가 더 벌어 쳤, 쳤습니다. 파울. 쳤습니다. 일 아웃됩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삼, 삼, 아웃! 아웃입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쳤습니다. 수비, 수비 참 좋네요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입니다. 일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, 수비 잔루 없이 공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스트라이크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스트라이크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방망이가 무기 잔루 없이 공수 때렸습니다. 탑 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 쳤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안타는 이 루 이 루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때렸습니다. 담장. 오늘 삼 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 담장 너머로. 오늘 삼 타수 담장 너머로. 오늘 삼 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 투수가 홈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감이 이 루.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삼 구 삼 공격의 응집력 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수비수 공을 이 루수 잡아서 일 루. 오늘 안타 감독이 고심 후에 쳤습니다.
두둥상 폭격.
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. 아, 경기 마무리되네요.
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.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.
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